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그래서 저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같은 길인데 이제 제가 또 가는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이 이제 올해 마지막 출근 날입니다. 그래서 뭐 제목은 <clears throat> 뭘로 할지 모르겠는데 뭐 이천 잠시만요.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출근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이네. 그러고 보니까. 그리고 이게 방학이면은 행복해야 되는데 저 그렇게 잠시만요. 방학이라고 그렇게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뭔가 학교를 가면은 재미가 있는데 이제 재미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봤던 것처럼 어, 저기 바깥 영상이 제 전 영상과 많이 많이 달라진 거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장갑도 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제 영상, 제 얼굴을 많이 보여야 되는지 바깥 영상을 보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저기 한번 보시면은 이게 전 영상과 많이 다르죠. 이게 온 세상이 하얀데 제가 특별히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 원래 저기로 가서 버스 타고 갑니다. 저 어, 버스 온다. 저 원래 버스 타고 가는데 오늘은 특별히 <laughs> 항상 이 길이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매일매일 누군가 눈을 쓸어 놓습니다. 그리고 저기 제 에이엠지, 벤츠 에이엠지는 잘했습니다. 저거 재밌는 게 이렇게 점점 좀 쌓여가지고 손잡이까지 쌓일 거거든요. 아, 저거를 안에 들여놔야 되는지. 아무튼 이 길이 그나마 이렇게 아저씨들이 이렇게 학교 안이라서 쓸어 놓은 거라서 이 정도고, 이게 아니면은 엄청나게 눈이 쌓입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올해 마지막 출근입니다. 이제 오늘 대학원 일 학년생들 시험 치고 나면은 이제 끝나거든요. 그럼 내년 일월 중순까지 이제 방학입니다. 근데 그 방학이 행복한 게, 저는 그러니까 출근하는 게 차라리 재미있어요. 출근하면은 일단 뭐 수업이야 뭐 하면 되는 거고, 학생들 보는 게 하나의 재미인데, 그죠? 이제 방학이 <laughs> 이 방학에 학생들도 여기 기숙사 학생들이 다 방을 빼는데 저는 갈 데도 없고 있습니다. 여기 눈 쌓인 거 보이십니까? 저기 보면은 그죠? 뭐 저쪽 안 가도 되는데 하여튼 이 길을 그나마 누군가가 이렇게 쓸어 놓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아니면은 여기 눈, 여기가 저희 중요한 보일러실인데 여기 고장나면은 이제 온수가 안 나옵니다. 하, 뭐 아직까지 눈이 예쁘기는 한데 이게 눈이 하도 춥고 건조해서 잘 안 녹습니다. 근데 조금만 여기서 온도가 높아져 버리면은 녹고 막 미끄럽고 그런데 이거는 안 미끄러워. 이게 눈도 건조해서 마르지도, 이렇게 건조해가지고 녹지도 않고 추워가지고 녹지도 않고. 눈 쌓인 거 보이십니까? 그리고 이거 약간 부산에서 이렇게 되면 진짜 휴강에 난리 나는 건데 여기서는 그냥 항상 있어 오는 일인 것 같습니다. 하, 그죠. 눈은 보면 예쁩니다. 저도 학교에서 아니면 이제 기숙사 안에서 눈 펑펑 내리는 거 보면은 정말 예뻐요. 근데 이거를 내가 걸어야 된다 싶으면은 쉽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재밌는 게 <laughs> 눈이 있다 보면은 이제 새로운 길이 창조가 됩니다. 그래서 저번 영상 같은 경우는 보면은 제가 이쪽 길로 못 갔거든요. 여기가 막 다른 길이고 해가지고 못 갔는데 지금 이제 눈으로 덮여버리니까 뭐 새로운 길이 거의 포장하다시피 돼버려서 이제는 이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여기가 원래 이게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길이 아닌 정도로 막 진흙탕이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뭐 눈 덕분에 이렇게 새로운 길이 되어버린 거죠. 하, 저기 새로운 기숙사 저기로 가야 되는데 저기는 뭐 학생들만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이리로 가다 보면은 저 헬스장 나오겠네 또. 자, 여기가 이제 새로 생긴 기숙사고 건물도 신축 같아 보이죠. 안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또 헬스장이 새로 하나 생겼는데 저는 이미 여기에 이제 일 년 끊어버려서 이런 얼음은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약간 저도 이제 도 같아서 이거는 미끄러운 얼음이다 그러는 게 여기 항상 여기 제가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이런 얼음들은 미끄러운 얼음입니다. 천천히 조심을, 나이도 많아가지고 자빠지면 큰일 납니다. 네, 조심해야 되는 얼음이고, 여기가 이제 제가 다니는, 여기가 호텔인데 호텔 안에 뭐 헬스장이랑 사우나 같이 있어가지고 잘 다니고 있습니다. 어, 일 년 끊었는데 열심히 다녀야 되는데 학교에, 그러니까 기숙사에 단수되면은 가고 <laughs> 아니면 사우나 하러 가고. 아, 저기, 어, 뭐야 저 개네. 여기 애기들도 아줌마들이 <laughs> 애기들 유모차를 눈썰매 유모차 같은 게 있더라고요. 거기서 그냥 애기들 끌고 다니고, 어, 쟤들은 퍼그네.
야, 근데 이 길이 이거 좀 누군가 청소를 안 해놓으면은 가기 힘들어집니다 또. 오, 저 퍼그 있다. 저기 개들은 발이 안 시려운가? 그죠, 뭐 쟤들은 양말을 안 신고 있는 거 보면은 저 가야 되는데 개들이 있어서. 오, 진짜 퍼그다. 근데 원래 제가 이쪽으로 다니는데 이게 지금 눈이 청소가 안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실상 저는 요즘에는 이쪽으로 안 다니고 아까 말한 그 버스 타고 다니는 게, 잘못하다가 자빠지면은 뭐 저, 저만 큰일 나는 게 아니라 수업도 누가 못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버스를 타고 다니는데, 오늘은 특별히 이제, 야, 이, 아직 제가 군 시절에 눈을 보기는 봤는데 한국에서는 눈이 이렇게 무지막지하게는 안 오거든요. 제가 강원도 철원에 있었는데 경기도 양주랑 거기도, 야, 또 여기가 눈 오는 그 스케일이 다릅니다. 이거 뭔가 요것도 뭐 하나 학교 같은데 쇼콜란가 아마니, 아무튼 여기도 뭐 학교 같습니다. 저는 일로, 아, 이런 이게 좀 눈 청소가 제대로 안 된대. 아니 누가 매일 청소를 누군가 하더라고요 여기를. 자기 집 앞은 자기가 청소한다 뭐 그런 개념인가. 저 이런 게 원래라면은 더 막 녹아가지고 물이 흥청망청 해야 되는데 워낙 춥고 건조하다 보니까 눈이 녹지도 않습니다 여기는. 예, 이런 거 조금 조심해야 되는. 미끄럽습니다. 이 걸을 때도. 한국 같으면 이 정도 되면은 막 녹아가지고 됐을 건데 녹지도 않고. 아, 제가 전 영상에 아마 저쪽으로 왔을 건데 오늘은 또 새로, 새로운 길로 왔네. 아, 그래서 저 버스 타면은 학교 바로 가는데, 버스 타면은 이게 유튜브, 아니, 버스 타는 것도 뭐 재밌긴 한데 하, 참 눈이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십이월 말이니까 일, 이월이 더 피크고, 뭐 거짓말 좀 보태면 유월까지 눈이 온다 하더라고요. 뭐 그거는 거짓말이라고 치더라도 뭐 일, 이월까지 오늘이 영하 한 칠, 팔 도인데 제가 있을 때 영하 삼십 도까지 봤거든요. 그럼 체감온도는 영하 사십 몇 도까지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찍히는 게 마이너스 삼십이고 이제 체감온도는 마이너스 사십까지 내려가는 시작이면 시작. 근데 또 이렇게 눈 보면 예쁘죠? 막 뽀얗게. 저런 거 가다 발로 한번 차면은 눈 예쁘게 막 떨어집니다. 여기가 항상 제가 걷던 이게 아스팔트 도로였는데 이제 다 눈길로 바뀌었습니다. 저기 이제 저런 거 보면은 이제 눈 치우는 차들이, 이 나라는 또 이게 제설 작업은 기똥차게 잘합니다. 이게 제설을 안 하면은 뭐 답이 없으니까 여기는. 가자. 아, 올해는 이 길을 걸을 일이 없어야 될 텐데, 또 막상 또 만약에 예를 들어 다른 선생님이나 다른 교수님 수업 빵꾸 났다, 그럼 저는 뭐 웬만하면 갑니다. 그냥 뭐 도와주러 가, 오씨, 가야 되는데. 그래서 아무튼 다른 교수님들이 빵꾸 난 일이 없어서 안 가도록 하지, 안 갔으면 하지만 또 빵꾸 나면 또 가야죠. 못 자겠습니까? 빵꾸가 아니고 뭐 결, 결석, 결손. 자, 저기 어, 가자. 요런 것도 조금 조심해야 되는, 요런 데는 이렇게 차들이 다니기 때문에 제설을 잘 해놨는데 오히려 그게 걷는 제 입장에서는 더 미끄러울 수가 있습니다. 제 평생 볼 눈을 여기 아스타나에서 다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제 인생에서 이렇게 눈을 더 볼 일이 있을까요? 오, 뭐. 저희 오늘 대학원 일 학년 애들인데 요즘에 또 학생들이 애들 시험 점수 가지고 또 뭐 더 올려달라 그러면 이미 올려줄 수가 없는데, 그래서 대학원생들은, 대학원생들은 잘 주는데 아무튼 또 오늘 시험을 잘 치는 게 가장 우선인데, 또 아무튼 이번 시험에서는 학생들이 다 만족하는 점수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야, 저 할머니 모자 좋은 거 쓰고 다니네. 저도 저 모자 하나 샀는데 이게 제가 머리가 커가지고 사이즈가 잘 안 맞더라고요. 저, 저런 모자 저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리를 걷는 게 조금 신경 써요. 이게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더 힘줘서 걸어야 되고 이런 게 오히려 더 힘들더라고요. 그냥 아, 오늘은 이제 마이너스 칠 도면은 그나마 따뜻한 편인 건데 더 추워지면은 그래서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이제 실내에서 다 해야 되고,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뭐 헬스장 가는 거, 사우나 가는 거 말고는 어디 여행이라도 가야 되는데 중앙아시아에 여행 갈 만한 데가 아무튼 이 누군가는 또 이렇게 제설을 해놓으니까 또 천만다행으로 가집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지금 신경 써서 천천히 갔는데 여기 현지 애들은 여기 막 미끄러 잘 달려다닙니다. 그냥 뭐 스케이트 타는 다 타고 저렇게 눈 쌓아놓은 거는 또 덤프 트럭들이 와가지고 잘 치우고 합니다. 어, 그런데 조금 그죠, 녹아있다 눈이. 아, 오늘 그거 여기 유모차, 썰매 유모차 있는데 오늘은 그게 잘 안 보이구나. 여기 눈 쌓인 거 보이십니까 이게? 어? 어. 약간 정신 나간 중국인이 이상한 짓 하나 생각해. 여기서는 뭐 제가 말을 하지 않는 이상은 제가 외국인인지 모릅니다. 근데 여기서는 뭐 생긴 거 가지고는 진짜 나랑 똑같이 생긴 애들이 워낙 많으니까 말을 하면은 이제 좀, 아, 저 사람 <laughs> 외국인이구나. 근데 그래서 여기서는 뭐 제가 외국인이라는 특수를 잘 못 누립니다. 이게 말을 꺼내지 않는 이상은. 야, 이제 매일 이거 눈 제설해야 되는 사람들도 참. 하, 오늘은 제가 그 총장이 다닌다는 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심심하기도 하고 안 된다면 다시 돌아가서 정문으로 가면 되니까 오늘은 그 총장이 다닌다는 문으로. 오늘 이게 제가 영상 촬영 때문에 조금 일찍 출발을 해가지고 시간적 여유가 많네요. 아, 저건 퇴근하고 집에 가는 버스인데 지금 출근하니까.
십오 분. 어, 저 이거 눈 썰매 애들 유모차 다니는 그거 보면은 좋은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하필 안 보이네요. 하긴 또 애기들도 무슨 짐짝 포대기 싸는 것처럼 싸가지고 애기들 들고 다니거든요. 이게 애기들 업고 다니는 게 아니라 아기들을 들고 다닙니다. 여기는 뭐 러시아 문화권인지 모르겠는데. 아, 근데 밖은 또 추운데 또 교실 들어가면은 그 라디에이터가 안 꺼져가지고 또 더워 죽고 참. 이래서 저도 반팔 입고 다녀야 됩니다. 이게 또 실내는 더워 죽고 실외는 추워 죽고. 실외가 뭐 추운 거보다는 더운 게 낫기는 한데, 예, 옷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가자. 아주 여기 제 자전거 타고 다닐 때 유일하게 여기가 이제 자동 뭐 보행기, 뭐, 뭐 유모차 아니면 장애인 전용 이런 걸로 만들어놔서 좋았는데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에이, 차가 오나 오나 보고. 아, 이게 저, 제가 오늘 일찍 출발하니까 더 일찍 도착해버리네요. 평소에 조금 늦게 도착할 때는 아무리 빨리 가도 막 마음이 급해서 지각하는데 오늘은 일찍 와버리니까. 여기 약간 디오나, 디오나 이게 우리로 치면 올리브영 같은 그런 거라서, 그죠? 이런 게 원래 다 다른 길인데 눈 때문에 도로가 새로 생겨버렸습니다. 그냥. 그래서 이게 막 눈 다 녹았을 때 도로 막 파이고 공사해야 된다 싶은 거를 할 필요 없는 게 거의 일 년에 일 년 중에 육십, 칠십 퍼센트가 눈으로 쌓여 있으니까 굳이 뭐 공사 안 해도 어차피 눈으로 다 덮여 쌓이니까 할 필요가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도로 사정이 뭐 암만 안 좋아도 일 년 중에 뭐 칠십 퍼센트가 대부분 눈으로 덮여 있으니까 굳이 뭐 할 필요가 없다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하, 이게 눈싸움 하려면은 뭐 하루 종일 할 수 있겠는데 여기는 재료가 마르지 않은. 자, 학교 다 와가네. 어, 저기 저 유모차는 또 그냥 일반 한국에 있는 유모차네요. 그러니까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유모차에 바퀴가 있는 게 아니라 밑에 스키 썰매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눈길을 타고 다니는 건데 저 아저씨는 한국에도 있는 뭐 그런 거네.
그죠? 아쉽게 이번 영상에서는 그 쓸, 썰, 이런 거는 뭐 한국에 있는 거니까, 그죠? 썰매 유모차는 못 보여드렸다. 어, 저기, 저쪽이 이제 저희 아스타나인 이심 강이거든요. 강이 다 얼었습니다. <laughs> 어, 여기도 원래 일로 가야 되는데 그래도 이 눈길을 조금만 청소 안 해버리면은 이렇게 쌓여버리니까. 하, 여기가 이제 퇴근하고 버스 타고 집에 가는 길. 어, 저기 이제 서 계신 분들은 이제 택시 잡는 건데 앱으로 잘 안 되시는 분들, 나이 드신 분들이 저렇게 얀덱스 택시를 잘 못 잡으시니까 저렇게 잡고, 저 그 처음에 아 그럼 공짜로 태워주는 건데 그건 아니고 저기서 가격 흥정을 한다더라고요. 어, 그럼 아니 얀덱스로 하면 되지 않다니까. 얀덱스가 잘 안 익숙하신 분들, 야, 이 길이 쉽지 않네. 저희 미끄, 표준어로 미끄러지면, 부산말로 자빠지면은 진짜 큰일 납니다. 큰일 나기 때문에. 근데 이제는 좀 저도 적응이 됐는데, 아, 처음에 미끄러운 길 당긴다고. 야, 저희 원래 저 동상 저게 쟤들이 원래 땅에 <laughs> 앉아 있는데 지금 눈이 쌓여가지고 지금 거의 눈이 허리춤까지, 한 명은 눈 속에 잠겼네, 저 여자는. 아유, 기름 냄새. 여기 차들이 매연 저감 장치 그런 게 전혀 안 돼 있어가지고 간혹 택시 타면 저보다 나이 많아 보이는 그런 차들도 오거든요. 그런 차들이 매연이 참 심각한 것 같습니다. 아스타나는. 이 아재도 눈을 많이 맞았네. 야, 이 가야 되는데 길이 없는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총장이 가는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서 그러니까 바로 옆으로 가면 이제 총장이 드나드는 길이고, 근데 거기 가도 어차피 제가 열쇠 받으려면 또 가야 되는데, 아무튼 오늘은 뭐 할 게 없으니까 평소에, 평소에 다니면 이제 저를 아니까 안 다니긴 한데, 공식적으로는 원래 절로 다니면 안 되는데 다 다니더라고요. 여기 보면 다른 교수들도. 학생들은 안 된다는 것 같습니다. 학생들은.
보자. 저 사 층 어딘가가 저희 교무실. 어, 이 학교는 이게 교수님들 실이 따로 없고, 이제 구소련식들은 교수 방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저기 그냥 말 그대로 고등학교 교무실처럼 다 같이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원래 저기 앉아 있어야 되는데 제가 가도 뭐 할 말이 없고, 저기 계신 분들도 제가 계시면 더 어색한 것 같고, 그래서 뭐 급한 일이 없으면 잘 안 갑니다, 저는. 차가 온다. 저 차가 이거 저 어떤 차는 열어주고 어떤 차는 안 열어주는데, 이 사람은 또 뭐, 뭐 때문에 왔나 이야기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열어주네. 아는 사람인가 보다. 에휴, 이제 왔네. 에라지아. 에라시아가, 아, 유라시아, 유라시아인데, 그다음에 가운데 게 내셔널이고, 마지막이 뭐 대학교겠죠. 유라시아 국립대학교. 어, 저기 D면은 대사관 차인데, 뭐 한국 대사관뿐만이 아니라 다른 대사관도 있겠죠. 여기도 불 들어오면은 예쁩니다. 크리스마스 트리. 그다음에 저, 저가 이제, 저가, 저기가 이제 외국인들이 사는 기숙사. 저기 저 가면, 제가 저 가면 이인실 써야 돼가지고 안 가고, 저기도 그죠, 유모차가 일반 한국 유모차다. 뭐, 그래서 Eurasian National University 예누라고 합니다. 어, 저 아저씨 아는 아저씨인데. 사람은 작스. 나 카메라다. 아, 어, 학교 보여드릴까? 아, 제 얼굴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학교가 자, 여기가 뭐 유명한 뭐 있습니다. 좀 뭐 행사하네. 그래서 여기가 하고 저거가 박물관이고, 저 돌이 뭐 유명한 돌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원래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가도 되는데 열쇠 받으러 가야 됩니다. 열쇠, 교실 열쇠 받아가지고, 여기 일 층은 뭔가 행정실 같은 그런 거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학생들 뭐 서류 작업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그래서 지금 실내는 또 너무 덥습니다. 여기가 이제 뭔가 수업 바꿀 때 전산실, 그 다음에 여기는 재밌는 게 이제 옷 맡기는 곳입니다. 외투들, 외투들 맡겨야 되는 곳이고, 저는 그냥 안 맡깁니다. 귀찮아가지고. 이제 열쇠를 받으러. 사람았습니다. 오시주스 오토 셰그스.
Ау?
오시주스 오토 셰그스.
Үш жүз отыз сегіз. Үш жүз отыз сегіз жоқ.
오시 жоқ?
Жоқ.
Бір 오시주스.
Үш жүз жоқ.
오시주스 жоқ? 다음에 뭐, 어, 열쇠가 위에 누가 계신가 봐요. 그러면은 보자, 어디 절로 갈까. 아, 커피도 한 잔 마셔야 되는데. 그래서 일단은 삼 층에 저 열쇠가 그 전에 누가 시험이 있는가. 여기 가다 보면은 어, 카페테리아 있네. 하나, 둘, 셋. 여기가 이제 학생들이 뭔가 먹을 수 있는 카페테리아입니다. 한국어 교실인데 저 문 다 깨 있는데. 오, 시험 치고 있었네요. 저기가 이제 분수고, 여기가 학교. 일단 제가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전에도 보여드렸는데, 읽으면은 카레이 뭐 한국어 교실인데 안에서 그냥 뭐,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한국어 교실인데 뭐 한국인만 전용으로 쓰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